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8장 29절에서 33절입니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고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동상이몽은 같은 침대에 누워 다른 꿈을 꾼다는 의미의 고사성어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치 동상이몽을 하듯이 함께 지내면서도 다른 생각을 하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구원해 정치적 지도자가 되고 자신들은 높은 자리에 앉게 될 날을 기대했습니다. 예수님이 희생을 통한 구원을 생각했다면 제자들은 정치적인 승리를 생각했던 것입니다. 진정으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예수님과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주님의 생각과 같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 가운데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예수님과 동행하며 십자가의 신앙으로 주님의 길을 따르는 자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